이런 질문이 왔어요. 주위 시선 때문에 제 꿈 또는 공부에서 목표가 되게 위축되고 있어요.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요? 이건 제가 한마디보다 노래를 하나 추천해 줄까 해요. 노래를. 거위의 꿈이라는 노래인데요. 상당히 오래된 노래입니다. 요즘 학생들은 모르는 학생들 많아요. 저도 오랫동안 안 듣다가 요 질문에 대해서 한번 뭐라고 답할까 고민하다가, 요 사전 질문이에요. 지금 올라온 질문이 아니고 사전 질문이라서 준비할 시간이 좀 있었는데 고민하다가 요 노래가 떠올랐어요. 옛날에 제가 참 많이 들었던 노래고 저의 트레이드 마크 같은 노래였는데 오랜만에 봤는데요. 가사를 제가 읽어드릴게요. 노래를 직접 불러드리는 건 좀 민망하고 가사의 일부분만 이렇게 시작해요. 난 꿈이 있었죠. 근데 이제 이렇게 시작돼요. 지금 이런 질문한 학생들이 처하는 상황이죠. 혹 때론 누군가가 뜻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릴 때도 난 참아야 했죠. 참을 수 있었죠. 그날을 위해. 봐봐요. 이 제일 와닿는 구절. 사람들이 정말 짜증나게 이래요. 늘 걱정하듯 말하죠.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하지만 결국 극복합니다. 하지만 난 꿈이 있어요. 나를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거위라는 건 뭡니까? 땅바닥에 붙어 다니는 나를 수 없는 새죠. 날아도 조금밖에 못 나는. 근데 어느 날 어떤 거위가 하늘을 날겠다라는 꿈을 꾼 거예요. 아, 정말 괜찮은 가사예요. 비아냥, 뜻모를 비웃음, 등 뒤에서 흔들린다. 대놓고 비아냥. 근데 두 번째가 더 무서운 부류야. 걱정하듯 말하는 거야. 그리고 인생을 뭔가 안 됐어. 헛된 꿈은 독이 된단다 얘야. 세상은 다 끝이 정해진 책이야. 아, 선천성을 무시해서는 안 돼. 우리는 우리 분수에 맞게 살자고. 앞에 있는 친구들이 비아냥거리면서 네가 되겠냐? 되게 어떤 칼 같다면 뒤는 보듬어 주지만 사실은 되게 무서운, 더 무서운 거겠죠. 이런 것들이 있지만 하지만 나는 결국 날겠다라는 어떤 그런 건데, 제가 굉장히 옛날에 많이 힘들 때마다 들었었고 아직도 듣고 있는, 왜냐하면 제가 살고 있는 삶은 결코 정해진 책의 삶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제가 스터디 코드를 한다고 했을 때, 네이버를 중간에 나오고 이렇게 스터디 코드를 한다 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등 뒤에서 비웃음을 흘렸고 수많은 사람들이 저를 위로한답시고 저를 말렸었죠. 근데 제가 왜 이걸 했느냐, 또는 저 같은 학생들 공부에 있어서 좀 큰 포부가 있지만 주위 시선에 위축되는, 또는 꿈이 있지만 위축되는 학생들을 위해서 얘기해주고 싶어요. 내가 날 수 있다고 믿고 나는 게 좋다면 그냥 나세요. 근데 하나 바뀐 게 있어, 관점이. 옛날에는 그 난다라는 게 하늘 높이 난다잖아. 다시 내가 무너뜨리고 최고가 될 거야.
왜 나보고 서울대 못 간다고 그래? 그냥 마냥 최고였는데 아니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난다는 꼭대기에 올라간다는 느낌이 아니에요. 관점이 바뀌었어요. 그 난다가 상징하는 것은 자유라고 생각해요. 자유. 지금 무슨 얘기냐면 내가 꿈꾸고 싶은 대로, 내가 꽂힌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살아갈 자유다. 여기서 거위가 말하는 것도 그거예요. 그냥 나는 못 날게 태어났지만 한번 날아보고 싶은데 노력하고 연습하면 안 돼? 바로 그거죠. 내 가슴이 끌리는 대로 그냥 나답게 사는 것. 그걸 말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그것도 꿈꾸지 못하면 전 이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포부를 키우자가 아니고요. 자유롭게 살자는 거예요. 여러분, 자유라는 가치 있죠? 어떤 종교, 심지어 뭐 민주주의 모든 거에서 강조하는 인간의 최고 가치, 뭐 자유평등 이런 거 들어봤죠? 자유는 안 빠진다고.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현대 사회에서 모든 인간의 최고 가치이자 모든 인간의 기본 가치인 이 자유롭게 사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노예제도 없어졌죠? 아니요. 저는 현대 자본주의, 지금 민주주의 사회는 노예제도보다 더 심한 노예제도인 것 같아요. 뭐 남의 시선, 고정관념, 그놈의 시스템. 그래서 아무도 자기가 느끼는 꽂힌 대로, 좋아하는 대로 살려고 안 해. 항상 검증받아. 남이 어떻게 생각할까? 그러니까 내 자유를 남한테 맡긴 거예요. 저는 현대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신적 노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도 지금 10대 또는 여기 들어온 20대 초반 정도면 다 컸죠? 혹시 최근에 주위에서 그런 친구를 본 적 있어요? 거침없이 난 이게 좋은데? 난 이렇게 살 건데? 난 서울 연고대 갈 건데? 나는 이게 좋아서 이 꿈을 꿀 건데? 거침없이 말하고 그냥 주위에서 뭐라고 하든 아, 내가 할 거야, 내가 좋아. 그 다음 그걸 위해서 책임지고 노력하는 학생들 본 적 있냐고요? 없을걸요? 그렇게 거침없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 다들 쉬쉬하고 남의 시선에 되게 신경을 쓰면서 살아. 아, 오해하지 마세요. 남한테 피해주면서 내 맘대로 살아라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면 항상 반문이 와. 아, 그렇게 해서 남의 피해를 주면 안 되죠. 누가 피해주래요? 피해주지 않고 자유롭게 살 수 있어요. 왜 그걸 그렇게 극단으로 봐요? 그게 자유에 대한 그냥 두려움을 합리화하는 거야. 또는 아이 그렇게 살면 사회성 다 포기하고 사회적 동물인데 고립돼서 살아. 아니요. 스터디코드가 누누이 강조했지만 내가 추구하는 걸 추구하면서도 사회적으로 살 수 있어요. 어떻게? 내가 추구하는 걸 자유롭게 추구해. 남이 추구하는 걸 자유롭게 추구해. 서로 인정해. 존중해. 건들지 않아. 또는 서로 교류하면서 아, 넌 그걸 추구하는구나 라면서 내가 생각 못했던 지평을 넓혀. 서로 존중하면서 그게 다양성의 사회라고 그랬죠. 살 수 있다니까? 왜? 사회적으로 산다는 건, 피해를 안 준다는 건 내 개성과 나답게 살고 내가 꿈꾸고 싶은 걸 다 버리고 그 사람들 시선에 맞춰야 되냐고. 극단적이라고. 피해 안 준다, 사회적이다랑 남이 꿈꾸는 대로 내 꿈을 바꾼다는 이거는 너무나 극단적이고 연결이 안 돼요. 공존할 수 있는 문제고 다른 문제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 예.
주위가 내 인생을 결정하지 않아요. 너무 당연한 말 같죠? 아니요. 여러분들의 대학 목표는 누가 정했는지 아세요? 주위에서 정했어요. 여러분들의 직업 목표, 꿈은 누가 정했는지 아세요? 주위에서 정했어요. 여러분들은 노예예요. 한 번도 자유롭게 꿈꾼 적 없어요. 여러분들은 친구들이랑 분식집에 갔어요. 내 맘대로 메뉴를 정한 게 아니에요. 친구들이 분식집에 갔기 때문에 따라간 거예요. 나는 딴 걸 먹고 싶은데 친구들이 먹기 때문에 떡볶이를 먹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옷을 입어본 적이 없어요. 인스타에서 이쁘다고 하니까 그거대로 입은 거예요. TV에 나오는 연예인들이 이게 유행이라고 하니까 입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꿈꾸는 직업 있죠? 왜 돈을 많이 벌어야 될까요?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고 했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벌어야 한다고 한 거예요. 왜 좋은 집에 살까요? 좋은 집에 살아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인간의 본성입니다. 본성을 무시하는 거군요. 아니요. 본성 중에는 그냥 아주 아주 작은 집이고 허름한 집에도 그거보다 그 기회비용을 아끼고 다른 데 쓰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집에 의외로 관심 없는 사람도 있다고요. 몸만 누이면 됐다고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죠. 왜? 스스로 생각해 본 적이 없으니까. 제가 말하는 거위의 꿈의 핵심은 뭔지 아세요? 주위에서 뭐라고 하든 서울대 가가 아니에요. 1등이 돼가 아니에요. 서울대 가고 싶으면 꿈을 꾸세요. 서울대 안 가고 싶으면 꿈을 꾸세요. 의사가 되고 싶으면 꿈을 꾸세요. 안 되고 싶으면 안 된다고 말하세요. 아주 기본적인 인간의 기본적인 권리인 자유. 거꾸로 기본적인 최고 가치인 자유예요. 제가 유일하게 요새 관심 많은 건 뭔지 아세요? 저는 자유로운 사람을 찾고 있어요. 근데 대한민국에서 정말 찾기 힘들어요. 이거 궁금하죠? 조남호 코치님은 정말 자기가 제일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저 그렇지 않다니까요. 절대 기준을 주는 거지 저희가 말하는 정답은 남보다 뛰어난 우위를 말하는 게 아니라고 몇 번을 말씀드렸죠? 그냥 절대 기준이라고 말하면 어려우니까 정답이라고 말하는 뿐이에요. 제가 최고라고 생각 안 해요. 어쨌든 그래도 여러분이 저한테 갖는 이미지가 그런데 그럼 막 그래 말할까요? 저도 롤모델을 찾고 있어요. 저한테 영감 줄 사람을 찾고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영감 롤모델은 누군지 아세요? 기업인 중에 1위가 아니고요. 자유롭게 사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을 찾아서 옆에 두고 계속 영감을 받으려고 해요. 저도 때때로 자유롭지 못하니까. 근데 더럽게 찾기 힘들어요. 저는 영감을 받기 위해서 사람들 많이 모이는 곳에 자주 나가요. 얼마 전에 나갔어요. 물론 요새는 코로나 시국이니까 어디 실내에 들어갈 수는 없고 계속 걸으면서 사람들을 봐요. 얼마 전에 젊은이들이 많이 모이는 강남역에 또 주말에 걸어갔어요. 찾았어요. 계속 저는. 자유로운 애를 찾기 위해서. 말은 할 수 없으니까 겉모습을 보고 옷들을 다 똑같이 입었더라고요. 다르게 입은 친구를 일단 먼저 겉표면으로 찾고 싶었어요. 달라야 되니까 다 똑같아요. 한결같이. 다르게 입은 친구를 찾았어요. 근데 그 다르게 입은 친구도 뭐가 느껴졌는지 아세요? 다르기 위함을 위해서 다르게 입었더라고요. 자기의 뭔가가 뿜어져 나오는 게 아니라 나는 다르게 입는 종족이라는 그 유행을 또 따랐더라고요.
진짜로 뭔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입고 행동하는 젊은이들을 못 봤어요. 인스타그램의 영향이겠죠. 정보가 너무 빨리 도는 영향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속박당하고 있어요. 누군가에게, 남의 시선에, 자본주의에, 마케팅에. 그 얘기를 전 여러분한테 꼭 드리고 싶어요. 10대 때부터 이걸 함양해야 돼요. 공부에 대해서 목표가 있어요? 마음껏 꿈꾸세요. 남이 뭐라는 거에 맞추지 마세요. 그걸 가지고 20대가 되세요. 원하는 직업이 있어요? 원하는 꿈이 있어요? 그대로 사세요. 자유롭게 사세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선결 조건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을 먼저 알아야 돼요. 노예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내가 뭘 원하는지도 모르게 돼요, 나중에. 노예가 무서운 얘기 드릴까요? 오랫동안 노예로 살잖아요. 풀어줘도 안 도망간대요. 뭘 어떻게 될지 몰라서. 뭐 그런 유명한 얘기도 있잖아요. 코끼리 같은 것도 있죠. 잔인하지만 이제 없어져야 될 악습이지만 동남아에서 코끼리 서커스로 키울 때 족쇄를 해놓고 도망치려면 때리고 도망치려면 때리고 나중엔 족쇄를 풀어도 안 도망간대요. 모르고. 그게 노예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자유로우려면 내가 뭘 원하는지 알아야 돼. 나다우려면, 나다운 게 자유라고 그랬죠. 뭘 원하는지 알고 맘대로 하면 돼. 뭘 원하는지를 몰라. 왜 모르는지 아세요? 이게 선우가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애초부터 노예로 구속돼 있으니까. 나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으니까. 10대 때 아직 말랑말랑할 때야. 여러분들 그래도 편견이 적게 들어올 때야. 인스타 좀 그만 보고 공부부터 시작하자고. 공부해서 꿈꾸는 게 있어? 꺼 그냥. 하면 돼. 그거에 대해 물론 책임을 지면 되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그래서 스터디코드 만든 거잖아. 방법 이것저것 찾아볼 필요 없이 딱 알려주니까 얼마나 좋아. 해 그냥 꿈꿔. 그러면 돼. 진짜 당신이 원하면. 공부 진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 스카이 한번 가보고 싶어? 내 끝이 어딘지 확인해보고 싶어? 확인하면 되는 거잖아. 뭐가 문제야? 명문대가 뭔진 모르겠어. 그냥 끌려? 그럼 한번 가봐. 나 서울대 목표로 할 때 별거 없었다니까. 아까 말했지만 그냥 무진장 높은 목표 한번 두고 싶어서. 내가 아까 말한 게 다 나야. 무진장 목표에 한번 도전한 게 왠지 멋있어 보였어. 그리고 무진장 목표를 둬야 매일매일 그냥 충실하게 충만하게 살 것 같았어. 그리고 내 가능성이 어딘지도 확인해보고 싶었어. 다 떠나서 서울대 가면 기깔나게 멋있잖아. 존나 멋있잖아. 그냥 이게 나야. 서울대 가겠다. 주위에서 온통. 근데 그게 이렇게 받아들이세요 앞으로? 나를 걱정하는 소리나 논리적 분석일 수도 있는데 뭔지 아세요? 내 자유를 침해받는다고 생각해봐. 내가 꿈꾸겠다는데 왜 꿈을 못하게 하냐고. 그들의 마지막 만족점은 아 그렇군요. 저는 서울대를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이 만족하는데 그래놓고 또 내 인생에 어떻게든 책임 안 질걸? 왜 자꾸 내 자유를 침해하냐고. 그들의 심리가 왜 그런지도 알고 있어요. 자기들이 자유롭지 않으니까. 자기들이 노예니까. 근처에 자유인이 있으면 자꾸 자기를 반추하게 되고 거슬리거든. 다 같이 노예였으면 좋겠는 거지.
편하니까. 자꾸 주위에서 제 꿈에 대해서, 제 공부 목표에 대해서 뭐라고 해요. 거위의 꿈 노래를 들려드릴게요. 한번 찾아서 들어보세요. 여러 가지 버전이 들어보세요. 그리고 거기서 말하는 하늘을 난다는 건 단순히 1등 최고가 아니라 자유를 상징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나는 최근에 한 번이라도 자유롭게 내 느낌대로 마음껏 살아본 적이 있느냐? 내 주위 친구들 중에 그런 친구를 본 적이 있느냐? 피해를 준다, 이기적이다 이 얘기가 아니라 정말로 그거 다 지키면서 자유롭게 살아본 적이 있느냐 얘기를 드리면서 얘기 나온 김에 나도 곱씹을 겸 거위의 꿈 가사 하나 다시 한번 읽어볼까? 난 꿈이 있었죠. 어쩌고저쩌고. 혹 때론 누군가가 뜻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릴 때도 난 참아야 했죠. 참을 수 있었죠. 이제 참지 말라고. 늘 걱정하던 말하죠. 아, 난 옛날 이거 들을 때 막 울었어. 늘 걱정하던 말하죠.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하지만 난 꿈이 있다. 난 나를 수 있다. 제 인생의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SDG. 맞아. 걱정하는 척하며 공격하지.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남한테 별로 관심이 없다니까. 근데 꼭 내가 꿈을 꾸려고 그러면 그렇게 걱정해. 이상하지 않아? 그렇게 다 마더 테레사야. 갑자기 봉사의 수호신으로 바뀌어. 빠샤님, 맞아요. 자신의 길이 아니라고 생각되면 주위에서 흔히 말하는 성공이라도 본인의 마음은 공허한 것 같아요. 그렇다니까. 자유를 뺏기면 공허한 거야. 그러니까 노예 중에 1등이 되면 공허하지. 그렇지 않아요? 멋있는 말이다. 노예 중에서 1등이 돼서 제일 좋은 집에 제일 많은 금화를 받은 거야. 그럴 바에는 들판에서 고구마만 주워 먹더라도 내 맘대로 사는 게 훨씬 낫다는 거지. 노예의 함정이야, 그게. 전 자본주의는 그런 노예의 함정에 빠지고 있다고 봐요. 돈 많이 버는 게 최고다라고 자꾸 주입하면서 노예 중에 1등이 되기를 끊임없이 우리는 세뇌받고 있죠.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뭘 잃는다? 자유. 자유는 정말 모든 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 아우, 사운드 UK님, 우리 인생 선배가 들어오셔서 잘 들어봐. 30살입니다. 누가 봐도 괜찮은 직장 다니고 있어요. 대중음악 작곡이라는 제 꿈을 찾았고 음악에 투자하니까 다들 미쳤냐고 했어요. 놀러 다니고 아파트 사고 주식 살 돈으로 왜 저런 거 하고 있냐고요. 관점을 바꿉시다. 당신의 돈을 걱정하는 게 아니고요. 당신의 자유를 좀먹는 노예들인 거야. 노예가 되라고 외치고 있는 거야. 아, 너무 멋있지 않아? 어? 자유롭게 사세요. 내가 찾고 있던 롤모델이네. 당신은 나보다 나이 어리지만 충분히 나의 롤모델 될 수 있어. 알겠죠? 김나희, 있나봐. 저희 반에 주위 시선 신경 쓰지 않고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친구도 있어요. 정말 부럽고 멋있더라고요. 가장 닮고 싶은 분입니다. 제일 멋있는 애들은 어떤 애들인지 알아? 옷 인스타에 나온 대로 진짜 잘 입고 귀 뚫고 하는 애 전혀 안 멋있어. 저런 애들이 풍기는 아우라가 있잖아. 여러분들 막 명품 flex 하기 힘들잖아. 따라서 하기 힘들고 부모님한테도 미안하잖아. 그거만큼 멋있는 걸 얘기해 줄게. 겨우겨우 해서 구찌, 남들 입는 구찌 하나 걸치는 것보다, 어? 나는 이게 좋아. 나는 이게 내 목표야. 이게 구찌의 10배 효과가 있어. 돈 안 들이고 구찌 입을 수 있잖아. 그죠?
구찌 말고 자유구찌를 입자. 알겠죠? 자유를 입자. 이런 얘기 좀 드리고 싶어요. 장현진, 아, 질문자님 오셨네. 오늘 질문이 풀려서 너무 명확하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 친구 말고도 수많은 친구들이 공감했을 질문일 겁니다. 주위의 얘기 때문에 자꾸 위축되고 꿈이 작아지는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까? 뜬금없는 대답, 높은 꿈을 꾸자! 포부를 크게 갖자가 아니라 자유로워지자 라는 그런 생각을 여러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